손흥민-베일 찐 케미 눈에 띄네. 팀플레이에 훈련 중 장난까지. 김성진 기자. 손흥민과 가레스 베일이 새롭게 케미를 보여주기 시작했다. 토트넘은 9일 구단 소셜미디어 채널에 손흥민, 가레스 베일 등의 모습이 담긴 팀 훈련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에서 손흥민은 자신에게 날아오는 볼을 잡으려다 놓쳤다. 손흥민은 다시 볼을 잡은 뒤 뛰어가다 자신의 발의 앞에 떨어뜨렸다. 이 모습을 보던 베일은 카리우스라고 외쳤다. 베일이 카리우스의 이름을 외친 것은 2018년 UEFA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때의 상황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당시 레알 마드리드 소속이었던 베일은 리버풀을 상대로 두 골을 넣으며 우승을 이끌었다. 그리고 리버풀의 골키퍼였던 카리우스는 실수를 연발하며 패배를 자초했다. 손흥민의 실수에 베일이 장난치는 것은 그만큼 둘의 관계가 돈독하다는 것을 보여준 장면이기도 했다. 손흥민과 베일은 빠르게 서로를 이해하고 돕고 있다. 이는 경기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다. 손흥민은 지난 4일 레스크 린츠와의 경기에서 페널티킥을 얻어냈다. 이 페널티킥은 베일이 차서 득점했다. 경기 후 베일은 손흥민이 페널티킥을 양보했다며 고마워했다. 베일은 이 골로 통산 200골을 달성했다. 지난 7일 손흥민이 아스널전에서 엄청난 골을 터뜨렸을 때 베일은 벤치에서 지켜봤다. 그리고 베일은 누구보다도 기뻐하고 놀라워했다. 베일의 진심이 느껴지는 장면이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은 손흥민과 해리 케인의 엄청난 콤비 플레이가 빛나고 있다. 여기에 베일이 컨디션을 회복하게 되면 손흥민과 베일의 스피드 넘치는 좌우 날개가 펼쳐질 것으로 전망된다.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 토트넘 홋스퍼 페이스북 캡처 취재문의 이메일 주소 copyright 스포탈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